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를 높이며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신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가운데 가정 공동체를 세우신 하나님 아버지, 가정의 달 5월 첫 주를 어린이 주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하신 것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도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라고 말씀하셨듯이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아 신림교회의 모든 어린아이들을 주의 사랑으로 축복하오니 건강하고 지혜롭게 자라게 하시며 주 안에서 부모님을 공경하는 믿음의 자녀들로 성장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있을 온 동네 어린이 축제를 축복하시고 이웃 친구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는 잔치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전쟁이 그치고 평화의 세상을 회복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3년이 넘도록 지속되는 전쟁으로 수많은 아이들이 희생되고 가정을 지켜야 할 가장들은 죽음의 전선으로, 무너진 집과 가정 공동체가 산산이 파괴되어 가고 있는 우크라이나를 기억하옵소서. 성경 역사의 현장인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살육의 전쟁이 멈춰지게 하옵소서. 미얀마를 비롯한 지구촌의 많은 분쟁 지역들에서 총성이 멈추게 하시고 평화의 일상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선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3주 동안 선교학교를 통해 받은 선교의 마음을 가지고 땅끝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6월 3일 키르기즈스탄을 시작으로 중국과 일본, 베트남과 미얀마를 향한 단기 선교가 진행됩니다. 주님께서 친히 이 땅에 선교사로 오셨고 우리에게 더 큰 일을 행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주저하는 성도들에게 그래 가보자는 믿음을 주시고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의 정치적 상황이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대통령이 탄핵되고 한 달 후에는 새로운 대통령을 선택해야 하는 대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분열된 민심을 통합하고 무너진 사회 정의를 바로 세우며 국내외적으로 산적한 현안들을 지혜롭게 헤쳐나갈 지도자가 선출되기를 원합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깊은 통찰력을 주셔서 올바른 지도자를 선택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에서는 지난주부터 한종직 선거를 시작하였습니다. 명예와 고난의 자리가 아니라 순종과 헌신의 자리가 되게 하셔서 주님 보시기에도 아름답고 풍성한 신림 공동체를 세우는 합당한 선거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로마서 강의를 통해 제자 양육이 활성화되게 하시고 배우고 듣고 전하는 일에 함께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영적 싸움으로 지쳐있는 지체들에게 주님 손잡아 주셔서 속히 회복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하여 말씀을 듣습니다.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성령 안에서 교통함이 있게 하시고 말씀에 의지하여 승리하는 한 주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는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과 성도들의 기도와 헌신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며 미움과 다툼이 있는 곳에 화목의 제사장으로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